여기는 서울역입니다. 서울역은 언제나 여행객들로 붐비는 곳이죠. 이 시간에 독립연대 윤두선 대표님이 여긴 웬일이실까요? 아, 여기 순철씨도 와 있었네요. 독립연대에서 기차를 타고 어디론가 떠날 모양인 것 같습니다. 오전 일곱 시 오십팔 분 부산행 열차표를 끊으셨네요. 우와, 부산에 가시는 건가요? 시간에 맞추어 기차에 오릅니다. 자, 이제 부산으로 출발! 열차 창밖 풍경에서 눈을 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왠지 기차를 탄다는 것만으로도 항상 마음이 설레거든요. 드디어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부산역 앞에서 택시를 타고 어디론가 향합니다. 혹시 어디로 가는 건가요? 그래도 모처럼 부산까지 왔는데 좋은 데로 데려가시는 거겠죠? 설마 그냥 지나쳐 가시진 않겠죠? 가만히 있어보자. 그런데 여기는 어디인가요? 한참을 달려 도착한 곳에 간판을 보니 안경 본데이라고 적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이른 아침부터 독립연대에서 부산에 내려온 이유가 바로 이 안경 본데이에 오기 위해서였다고 하네요. 독립연대 윤두선 대표가 앞장서서 반갑게 인사를 나누며 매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와, 정말 넓은 매장입니다. 이 정도면 백 평이 훨씬 넘겠는데요. 정말 다양한 안경들이 진열되어 있네요. 안경을 필요로 하는 분들은 이곳에 오면 분명 원하는 안경을 찾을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laughs> 고객 만족도 일 위라고 하는 안경점답게 가격, 품질, 서비스 무엇이든 최고의 만족을 드린다는 문구가 눈에 확 들어옵니다.
가만히 있어보자. 이건 뭐죠? 대통령, 국무총리까지. 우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전해온 표창장들이 걸려있네요. 그동안 아마도 이 지역사회와 국가를 위해 아름다운 선행을 많이 실천한 분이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안경점에서 그 주인공이 바로 이분, 유재태 사장님이시라고 하네요. 유재태 사장님은 올해로 사십구 년째 안경사의 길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안경사가 되어 꼭 하고 싶었던 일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가장 행복한 안경을 만들어주고 싶으셨다고 하네요. 부산에서부터 그 사랑이 서울에 있는 중증장애인 독립생활연대까지 전해져 왔습니다.
아, 우리 유재태 후원자님은요, 어, 저희 때 얼굴도 안 보여주시고 그동안 계속 후원과 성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꼭 얼굴 한번 뵙고 싶어서 이렇게 부산까지, 네, 이 몸을 끌고 갔었습니다. 네, 아주 보니까 아주 너무 좋고요. 너무, 아, 대단히, 아, 훌륭하신 분인 그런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며 안경은 그 마음이 세상을 바라보게 하는 진정한 창입니다. 유재태 후원자님께서는 장애인과 어려움을 겪는 이들이 세상을 또렷하게 바라볼 수 있도록 귀한 안경 후원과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셨습니다.
수많은 이들의 마음에 희망의 창을 열어주신 귀한 사랑과 헌신에 깊은 감사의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일 중증장애인 독립생활연대 대표 윤두선.
그동안 사장님께서 지역사회와 장애인들을 위해 많은 후원을 해주셨는데요. 이렇게 후원하는 일들을 하게 되셨던 특별한 계기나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와 제가 처음 안경사가 되고부터 계속 이렇게 해왔던 일입니다.
음, 음, 네.
그냥. 예. 그리고 또 어, 세상을 밝게 또 하는데 큰 의미가 있고 또 나눔의 그, 그게 기쁨이 참 좋아요. 네.
안경본데이 명지 본점은 어떤 곳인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아, 저희 안경원은 뭐 많지는 않습니다. 스물, 지점이 스물 몇 군데 되고 그 세상을 본다는 의미로 안경본데이 이렇게 만들었는데 앞으로 좀 지점이 좀 서울까지 많이 나와가지고 이까지 안 오시고 예, 또 그래서 서울서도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안경본데이 명지 본점의 자랑거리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 뭐 별로 자랑할 건 없고 그냥 편하게 오시면은 어떤 손님이든 간에 편하게 어, 눈을 맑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뭐.
혹시 저희 독립연대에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윤두선 회장님께서 그리고 또 직원 여러분들 이 먼 곳까지 이렇게 손수 방문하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어, 힘이 닿는 대로 우리 장애인 복지를 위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에 오면 먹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곳에서 꼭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이웃을 사랑하고 특별히 장애인을 사랑하는 안경 본데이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재태 사장님의 그 고마운 마음을 절대 잊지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을 도우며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기업 안경본데이 명지 본점이 더욱 번창하기를 마음 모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